예수님을 믿는 성도의 정체성, 고린도후서 4장 1에서 10절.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스스로 추천하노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을 믿는 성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고린도 후서 말씀 묵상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를 써서 보내는데요. 바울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고린도 교회에는 교회 내부에 분열과 다툼이 있었습니다. 또한 많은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린도 교회는 바울에 대해서 좋지 않은 시각을 가지고 있어서 바울을 오해하고 바울과 대립했습니다. 바울은 처음에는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의 문제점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가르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고린도 전서를 보냈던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문제 해결 중심의 접근으로는 근본적인 사람됨과 신앙의 진면목에 변화가 되는데 한계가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란 어떤 사람이고 사도란 어떤 사람인가에 초점을 맞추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고린도 후서를 보내는 것이죠. 이게 맞냐 저게 맞냐를 따지기보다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과연 어떤 사람들인지를 이해하고 <clears throat> 예수님을 믿는 신앙에 합당한 사람됨을 스스로 느끼고 스스로 찾아가게, 성도의 정체성을 찾아가게 하였던 것이죠.
고린도 교회 성도나 또한 사도인 바울이나 모두 다 똑같은 크리스천입니다. 크리스천의 정체성을 가져야 합니다. 보배이신 예수님을 품은 새 언약의 일꾼이고 그리스도의 향기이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바로 성도의 정체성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됨을 바로 알고 성도됨을 바로 세워나가기를 바랍니다. 성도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고린도후서 4장 7절. 성도는 보배이신 예수님을 품은, 예수님을 담은 질그릇입니다. 성도도 질그릇이고 바울도 질그릇입니다. 질그릇은 그냥 진흙으로 구워낸, 막 구워낸 그런 볼품없는 그릇이죠. 진흙 그릇이죠. 고린도 교회를, 성도들을 유혹하는 거짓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이 거짓 교사들은 자기들이 반짝반짝 빛나는 금보석, 금그릇, 은그릇이라도 된 양 아주 화려하고 대단한 이력을, 모습을 과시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너희도 이러한 금은 보화가 되도록 만들어주겠다. 너희들도 금그릇이 될 것이고 은그릇이 될 것이다. 이렇게 현혹했던 것입니다. 반면에 사도 바울은 평범한 질그릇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볼품없는 질그릇인 사도 바울을 보고서는 너희들 사도 맞냐? 너도 사도 맞냐? 의심했던 고린도 교인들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사람이란 질그릇일 뿐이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그저 질그릇일 뿐이라면 예수님을 왜 믿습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과 교인들이 많았던 것이죠. 육신의 이 인생이란 질그릇입니다. 그릇이니까 당연히 뭔가를 담아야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질그릇인 나에게 예수님을 넣는 것입니다. 담는 것입니다. 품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질그릇에 담아 드리는 것입니다. 질그릇의 바로 목적입니다. 뭔가를 담기 위한 것이죠. 담기 위한 것. 사람이 다른 그릇과 다른 용도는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품어야 되고 예수님을 품고 예수님을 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사람의 그릇됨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새 언약의 일꾼이다. 고린도후서 3장 6절 말씀입니다. 새 언약이란 신약 성경, 신약이죠. 바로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구약의 성도들, 옛 언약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온전하게 알지를 못했어요. 그들은 인간 스스로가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공의를 완벽하게 이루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과 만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막 제사를 열심히 드린 거죠. 그런데요, 실상 구약, 하나님이 제시하신 이 구약의 옛 언약의 제사를 잘 들여다보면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과 만나기 위해서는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속죄해주는, 속해주는 제사가 드려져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게 했던 것이죠. 내가 완벽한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의 의를 완벽하게 이루는 게 아니라 인간은 완벽하게 의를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인간의 부족함, 허물과 죄를 대신 씻어줄 제사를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이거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구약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명하셨던 것이죠. 구약 성도들은 인간이 스스로 대속의 제사를 이루려고 시도하고 또 시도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으로는 인간 스스로가 완벽해질 수가 없었던 것이죠. 마침내 하나님이 약속하신 인간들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속하여 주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속죄의 제물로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인간이 하나가 되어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게 하는 화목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또한 십자가는 화목제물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속죄 제물로 드려지고 화목제물로 십자가에서 드려진 것입니다. 이제 성도는 속죄 제물이시고 화목제물이신 예수님을 품고 예수님을 전달하는 질그릇이 된 것입니다. 바로 새 언약의 일꾼인 거죠. 예수님의 일꾼, 새 언약의 일꾼이 바로 성도인 것입니다.
이 성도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다. 성도는 누구냐? 그리스도의 향기다. 사도 바울은 누구냐? 그리스도의 향기다. 성도도 그리스도의 향기, 사도들도 목사도 그리스도의 향기다. 얼마나 시적이고 감성적인 표현입니까? 그런데 이 성경 주석책들을 보면은 논리적으로 이 향기가 뭐냐를 풀어내고 있어요. 해석하고 있어요. 좀 딱딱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자연 그대로의 향기의 개념으로 좀 받아들였으면 어떨까? 마음으로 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받아들이고 참 감성적으로 이 향기를 받아들였으면 참 좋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질그릇이 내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심을 한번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질그릇이고 이 질그릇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내 안에 예수님의 향기가, 예수님의 냄새가 가득하고 내 몸과 마음과 내 영혼에 예수님의 향기가 스며듭니다. 이 투박한 질그릇에는 습기나 향기가 잘 배어듭니다. 금그릇, 은그릇에 향기가 배어듭니까? 안 돼, 안 스며들죠. 그러나 투박한 질그릇에는 습기나 향기가 그대로 그냥 배어듭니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성도님, 목사님들이요. 생긴 것도 별로고 똑똑하지도 않고 별 볼 일도 없어요. 그런데 희한하게 예수님의 냄새가 납니다. 좋은 향기가 풍겨나와요. 그 향기를 맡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편해집니다. 바로 예수님의 향기인 것이죠. 반면에 겉만 화려하고 겉은 좋은데 향기가 없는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곤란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안목의 정욕이 극대화되는 시대죠. 눈을 현혹하는 시대입니다. 겉이 웅장하고 화려하고 그래야 살아남는 이러한 시대입니다. 교회도 그래요. 겉이 화려하고 웅장한 교회로 다 몰립니다. 과연 그 안에 예수님의 향기가 풍겨나고 있는지 항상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향기가 없으면 벌이 안 와요. 나비도 안 와요. 예수님의 향기가 풍겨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향기가 풍겨나는 질그릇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는 또한 그리스도의 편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3장 3절.
율법주의자들은 이 하나님의 편지를, 구약 성경이죠. 이 구약 성경을 하나님의 고지서, 하나님의 통지서, 하나님의 통첩장으로 받아들였어요. 인식했어요. 그래서 이 구약에 머물러 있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통첩장을 목숨을 걸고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한테 끝장난다. 이러한 불안감, 긴장감으로 하나님께 충성합니다. 하나님 말 안 들으면 다 죽어. 하나님이 협박을 했어. 공갈을 했어. 선포했어. 하나님의 편지를 그렇게 받아들인 거예요. 하나님의 편지로 받아들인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고지서, 하나님의 통첩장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생 자체가 짐덩어리고 하나님은 너무나 무섭고 두려운 대상일 뿐이고 이런 하나님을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피할 수 없는 숙제로 인식되었던 것이죠. 너무나 힘든 거죠. 그런데 실상은 인생이란 신앙이란 하나님께 편지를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편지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편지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편지가 되어서 사람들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편지를 읽어줍니다. 너희들 많이 힘들지? 내가 도와줄게. 너무 걱정하지 마. 삶의 모든 문제 앞에 이 편지를 보여주면 다 해결될 거야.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직접 다 해결해 주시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이게 예수님의 편지입니다. 그리고 질그릇에 보배를 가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편지인 예수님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제 성도들은 하나님의 편지인 예수님의 편지를 받은 자들입니다. 이 받은 편지를 꺼내서 읽어야 합니다. 꺼내 편지를 읽어야 그 메시지를 알죠. 예수님의 편지에는 돈도 있고 치료제도 있고 해결책도 있고 꿈과 비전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다 들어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예수님의 편지를, 나는 편지를 받았으니까 아무 문제 없어 하고서는 편지를 뜯지도 않고 읽지도 않고 처박아두면 아무 소용이 없죠. 예수님의 편지인 성경 말씀을 항상 읽고 묵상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향기를 더욱 향기나게 하는 것이 바로 편지입니다. 어머, 이게 무슨 향기지? 어떻게 어디서 이 향기를 얻을 수 있을까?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나는 나면은 사람들이 물어요. 야, 이 향기가 뭐냐? 그런데 성도가 되어서 나도 몰라. 그냥 살다 보면 향기가 나던데? 이렇게 하면 예수님의 향기가 전파됩니까? 안 되죠. 예수님의 편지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향기가 어떤 건지 이해하고 예수님의 편지 내용을 전파하고 증거하여야 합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예수님의 향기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편지를 매일 읽고 묵상하고 이제 예수님의 편지를 전파하고 증거하며 예수님의 향기를 풍겨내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의 정체성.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았습니까? 이런 질문과 이런 생각에만 머물러 있는 성도들도 많더라고요. 이제는 우리의 신앙이 한 발짝 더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과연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나는 어떤 사람인가? 성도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세워가기 바랍니다. 성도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 성도는 보배이신 예수님을 품은 질그릇입니다. 질그릇은 진흙으로 구운 투박한 그릇이죠. 볼품없고 큰 값어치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질그릇 안에 예수님을 담게 하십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향기가 질그릇에 배어서 향기가 풍겨나게 되는 거죠. 이때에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의 편지를 전파하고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품은 질그릇으로 예수님의 향기를 풍기는 예수님의 편지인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